화물차 협회 가입은 화물 운송업체나 개인 운전자가 많은 이점을 누릴 수 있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이 협회들은 산업 내에서의 전문성, 안전, 법적 요건 준수, 그리고 사업 기회를 증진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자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화물차 협회 가입이 꼭 필요한 이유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법적 요건 준수. 화물차를 운영하는 데 있어 각종 법규와 규정을 준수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화물차 협회에 가입하면 회원들은 관련 법률, 규정 및 최신 동향에 대한 정보를 정기적으로 제공받습니다. 이를 통해 법적 요건을 충족하고 불필요한 법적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협회는 화물차 면허나 운송 허가를 신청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서류나 절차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회원들은 복잡한 행정 절차를 보다 쉽게 진행할 수 있으며 필요한 허가를 신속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안전 및 교육 프로그램. 협회는 화물차 운전자의 안전운전 교육 및 관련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는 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한 운전 습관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교육을 통해 화물차 운전자는 최신 안전 규정을 이해하고 위험 요소를 사전에 인지하여 대처할 수 있습니다. 협회는 회원들이 차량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유지보수 상태를 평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차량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으며 사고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전문 네트워크 구축. 협회 가입을 통해 다양한 화물 운송업체와 개인 운전사들과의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보 공유와 협업의 기회를 제공하며 업계 내에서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협회에서는 경험이 풍부한 선배 운전사들이 신규 회원에게 멘토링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를 통해 신입 운전사는 현업에서의 생생한 경험을 배우고 경력을 쌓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보 및 자료 제공. 화물차 협회는 업계의 최신 동향, 기술 발전 및 정책 변화에 대한 정보를 정기적으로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회원들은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협회는 시장 분석, 통계 자료 및 리포트를 제공하여 회원들이 사업 전략을 수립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회원들은 보다 정확한 정보에 기반하여 경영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 및 윤리적 경영. 협회는 화물 운송업체와 운전사가 준수해야 할 윤리 기준과 지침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회원들은 자신들의 비즈니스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고객에게 입증할 수 있습니다. 많은 협회에서는 사회봉사 활동이나 자선 행사 등을 주최하여 회원들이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기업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전문성 강화 및 인정.
협회에서는 회원들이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인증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는 회원들이 이력서에 추가할 수 있는 중요한 경력 사항으로 작용하며 취업 기회나 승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협회는 최신 기술과 연구 결과를 공유하며 회원들이 자신의 비즈니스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기업의 혁신성을 높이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화물차 협회에 가입하는 것은 단순히 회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혜택과 기회를 통해 개인과 기업의 성장에 기여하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법적 요건을 준수하고 안전 교육 및 정보를 얻으며 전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사업 기회를 확대하는 등의 다양한 이점을 통해 화물차 운전사나 운송업체는 경쟁력을 높이고 보다 안정적인 사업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물차 협회 가입은 화물 운송업계에서 성공적인 경로를 걷기 위한 필수적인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